루비, 청소, 누나, 청소하는데 지금 뭐 해? 어디, 뭐, 뭐 어디, 어디 갔어? 루비야. 거기로 나갔어? <laughs> 이거 뭐냐? 아, 나 진짜. 이것도 너무 틀어놓고. 뭐, 어디 갔어? 아야 딸아야. 너희 동산이 따로 없다. 너만 즐겁다는 게안 해. 아, 딸아야, 뭐, 청소하면 되지. <laughs> 누나가 청소하잖아 지금. 응? 이거 어쩔 거야, 이거? 엄마? 엄마 엄마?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또진 나와 버리라고. 냄비도 더워. 뭘 한다? 이봐, 이봐. 이봐. 엄마 싫어. <laughs> 이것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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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내 거야? <laughs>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15, 20, 응. 이거 내 거라고 이게 봐 그냥 총총살 거야